소비자들이 보고 이렇게 드리는 거지만 이제 뭐 특히나 이제 뭐 그런 겁니다. 그게 그 자꾸 이게 이야기하는 게 이제 세팅 조건을 잘 맞춰야지 이게 이제 이충률도 이충률은 이제 사람이 뜨는 거지만 그 벌통 안에 들어가서는 그 성공률을 이제 벌들이 해주는 건데, 그게 해주는 조건이 이제 환경적으로 벌들이 살짝 이제 부복률이 받칠 만큼의 착복량이나 벌량이 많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 부분들을 이제 그 기본적으로 맞추셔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제 남들보다는 이게 왕대가 이제 좀 조금은 더 작거나, 제가 경험했을 때는 작거나 크거나 안에서 태어나는 처녀, 처녀왕을 봤을 때는 큰 문제는 없습니다. 문제는 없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무조건 그 집에 이제 사양수가 벌이 강했을 때 사양수가 좀 들어가서 벌집을 좀 크게 좀 튼튼하게 짓는 거를 무조건 선호하더라고요. 그거는 같은 왕이 아무리 좋아도 그 왕집이 좀 불실한 것들은 손님들이 좀 많이 이제 그 꺼리는 추세고요. 그리고 아무리 왕이 안 좋더라도 벌집이 튼튼하면 그거 왕이 좋다고 받아들이는 그거니까 그런 양들은 이제 잘 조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게 그 처녀왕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낼 때 무조건 이게 뭐 딴 데도 저희 쪽에서도 보내는 분들이 있으면 사고가 많이 난다 난다 하는데, 예전에는 그 문제가 이제 연당에서 났습니다. 연당에서. 그 봄과 가을로는 괜찮은데 여름에는 연당이 녹아서 거기 벌들 날개가 젖어, 젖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폐쇄되는데, 요거는 이제 기운새님 연당으로 쓰니까 그 문제는 완전히 해결이 됐고요. 그리고 오월달이나 거의 한 팔월달 넘어가갖고는 거의 사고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외부 온도나 이런 것들이 벌이 이동 중에 뭐 쌍끼고 하는 이유는 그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제일 문제가 이제 유월달, 칠월달, 팔월 초입니다. 팔월 초인데 저희는 이게 방법이 하다가 이게 구멍 뚫는 숫자, 숫자로 조절하는데요. 인두기 이런 게 있습니다. 이런 게. 그래서 오월달, 오월달, 유월달에는 요 네 개 뚫습니다. 여기. 그러면 구멍이 요 크기니까 얼마 안 큽니다. 근데 이제 이, 이거 전에 왕, 왕롱을 어떻게 넣는지를 보여드려야지 좀 이해하기 쉬운데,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눕혀서 해야죠. 저희가 처녀왕이 나가면 보통 한 이십, 삼십 뭐 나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보니까 거의 요통 케이스 한 개면 그거는 수용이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요걸 눕혀놨을 때 이렇게 보면 얘네들이 숨 쉴 공간을 여기를 뚫고 보면 좀 사고가 나요. 직접적으로 요, 요, 요 소비가 되면 요렇게 들어가잖아요. 그렇게 요쪽 부분에 구멍을 뚫습니다. 예, 예, 그렇게 요거랑 바로 이제 공기가 통하겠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오월달하고 이제 외부 온도가 크게 안 높을 때는 요쪽에 네 개, 요쪽에 세 개, 요쪽에 네 개, 요쪽에 세 개야. 세 개만 덮고 위에는 이제 우체국 가시면 이제 벌집 종이 완충제 있잖아요. 그걸로 꽉 채웁니다. 그걸로 꽉 채우고, 그거는 뭐 한 마리가 되든 열 마리가 되든 외부 온도가 안 높을 때는 그렇게 그 처리를 하시면 되고요. 하고 어, 여름 같은 경우에 이제 삼십 도가 넘어갈 때는 이걸 두 줄로 뚫습니다. 여기 네 줄, 위에 네 줄, 세 줄, 세 줄, 세 줄, 세 줄. 근데 그게 보온이 되냐, 뭐, 그게 보온 때문에 여왕벌이 되냐, 안 되냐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이게 쌍 끼는 게 문제지, 이게 뭐, 온도가 낮아갖고 벌이 죽거나 이런 거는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일벌, 일벌 숫자.
일벌도 근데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요. 저희는 일단 삼 일령 된 처녀왕은 판매를 하질 않습니다. 그거는 무조건 제가 삼 일령 되는 거는 그 보내봤을 때 무조건 문제가 안 생기는 게, 이것 보면 평균 이상은 되는데, 그래도 생기는 게 무조건 삼 일령 지나고부터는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좀 이게 여왕벌 상태가 좀 안 좋다 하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말도 들리니까요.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삼 일령은 이제 저희가 따로 이제 빼놨다가 왕대를 사오시, 사러 오시는 분들한테 왕대 가격으로 그냥 처녀왕이 필요하시면 처녀왕을 드리든지, 아니면 저희가 처녀왕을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어차피 서비스는 무조건 따라가야 됩니다. 사고 문제 때문에 저희는 열 마리에 한 두, 좀 넉넉하게 줍니다. 한 두세 마리씩은 여유분으로 줍니다. 어, 주면서 이제 대신 이제 열 마리는 이제 태어난 지 일 일, 이 일째 되는 처녀왕을 드리고, 하고 삼 일째 되는 처녀왕은 항상 여유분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계속 이게, 이게 뒤로 빠지는 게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들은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어, 태어난 지 이제 삼 일령이라고 표시하고 서비스라고 표시를 해가 보내드립니다. 이 부분은, 어, 제가 양벌은 더 드리지만, 저희, 저희가 이제 정상적으로 판매하는, 어, 근데 이제 문제도 생길 수 있고 하지만 여왕벌이 정상적으로 살아가서 이제 교미가 되고 안 되는 문제는 없는 건데, 저희가 삼 일령 된 거는 원칙적으로 팔질 않기 때문에 그렇게 보낸다고 따로 표시해서 이제 요런 잔여 여왕벌들을 좀 더 여유롭게 이렇게 그 보내드리고요. 그리고 일벌 같은 게 이제 제가 제일 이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어, 저희는 미리 담아 놓지는 않습니다. 이제 처녀왕은 저희가 이제 기존 틀에서 태어나면 연당을 넣어서 왕롱으로 이렇게 이동을 시켜 놓습니다. 이동을 시켜 놓고 이제 하루나 이틀 정도 이제 판매할 양들은 그냥 이렇게 여왕벌을 넣어서 이제 인큐베이터 이렇게 그대로 계속 구웁니다. 그리고 이, 이 자체에서 이제 삼 일령 되는 것들은 이, 이 자체에서 이제 이게 이, 태어난 지 하루인지 이틀인지 삼 일인지 이 통에다가 표시를 해 놓습니다. 그럼 이 통 전체는 이제 태어난 지 하루 된 거, 이 통 전체는 태어난 거 이틀, 이틀 된 거, 그러니까 이 통은 삼 일 된 거니까 이제 서, 뭐 서비스를 주거나 왕대 가격으로 팔거나 이렇게 하는 목적이고요. 그리고 미리 이제 왕은 태어나서 바로 이제 왕롱에 가둬서 이렇게 따로 분리를 시키지만 처녀왕은 택배 가는 날 한 시간 전에 다 담습니다. 일벌은. 근데 미리 담아 놓으시면 무조건 사고 납니다. 예. 근데 왜냐하면 저희는 또 그 일벌을 많이 담냐 무조건 다섯 마리다. 다섯 마리만 넣거든요. 근데 많이 넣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 배송 갈 때가 거의 저희가 제주도까지 가도 사고가 없기는 없었어요. 제주도까지는 한 삼 일 걸리더라고요. 삼 일 걸리는데 제일 중요한 게 일벌들이 여왕벌을 가는 동안 얼마나 이제 시녀를 잘하냐 그거. 근데 미리 담아 놔버리는 것들은 저희가 인큐베이터 어, 습도나 온도, 온도도 있고, 왜냐하면 거기서 얘네들이 좀 많이 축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미리 담아놓은 것들은 저희도 택배 보내기 전에 테스트를 해보면 많이 죽습니다. 다섯 마리 넣어놓으면 미리 담아놓고 이제 판매할 때쯤 돼갖고 한 이틀 지나가고 보면 거기 한 두세 마리씩은 다 죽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다시 또 재작업을 해야 되는데, 재작업이 또 문제는 뭐냐면 같은 벌통에서 안에 또 일벌이 들어가면 그게 또 싸웁니다. 한 번, 한 번, 한 번에 같은 일벌이 들어갈 때는 안 싸웁니다. 제가 볼 때 공격을 안 하는데, 내가 이, 막 부득이하게 두 마리밖에 없어갖고 세 마리를 더 보충을 시켜줘야 되는데, 세 마리를 다른 벌통이 급하다고 넣어버리면 그게 또 싸움이 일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저희는 원래 택배가 한 세 시 반쯤, 우체국은 모든 전국적으로 똑같을 건데, 세 시 반쯤에 이제 수거를 해서 이제 거의 나갈, 세 시 반까지만 접수하면, 어, 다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세 시쯤에 이제 우체국에 예, 가는데, 이렇게 작업은 거의 한, 양이 많을 때는 시간을 좀 땡깁니다. 뭐 두 시에 할 때도 있고, 한 시 반 할 때, 양에 따라 갖고는 조절하지만, 항상 이제 그 최대한 스트레스 안 받고 최대한 제일 건강한 애들로 최대한 짧은 기간에 빨리 우체국 가서, 우체국에도 오래 놔두시면 안 됩니다. 내가 일이 있다 갖고 아침에 갖다 몇 개 놔버리면, 몇 개 나오고 그게 세 시에 간다 하면 그것도 이제 타격이 받습니다. 그래서 내가 여왕벌을 우체국에 갖다 주고 가서 얼마 안 돼서 바로 차에 싣고 얘가 떠날 수 있, 있게끔 그 택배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한 개 팁을 드리자면, 기존에 기운센 대표님께서 주신 프린터는 저는 지금 이제 솔직히 잘 사용을 하지 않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출력물 용지가 그 정상적으로 한 장을 다 쓰는 고객이 하루에 들어오면 참 편하게 수월하게 쓰고 또 하고 하면 되는데, 어, 한 대여섯 집 나가고 또 있으면 그걸 또 잘라갖고 또 붙이거나 뭐 이렇게 해야 되는 불편이 있어가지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우체국 사전 접수를 합니다. 택배 사전 접수를 하면 그게 제일 편합니다. 내가 가서 사전 접수 용지만 접수하면 바로 송장이 나서 바로 붙이고 바로 되니까 일적으로도 어, 수월하고요. 내가 뭐 열 군데를 보냈는데 거기 가서 열 개를 송장을 적고 접수하려고 그러면 그 시간도 무시 못합니다. 그래서 택배를 많이 보내실 것 같으면 그 미리 이제 준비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이제 우체국 사전 그 택배 접수를 인터넷으로 그렇게 하셔가지고 가시면 많은 물량도 짧은 시간에 빨리 이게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예.
잠깐만요. 저기 그 어, 보낼 때 택배 보낼 때 뭐 수분도 같이 하시나요?
저희는 그냥 이게 그 지금은 처음에는 이게 그 연당을 했습니다. 연당을 하다가 이제 날개 젓는 그 문제가 택배 가는 중에 문제가 아니고요. 연당이 들어있어 갖고 인큐베이터에 들어가니까 습이 높으니까 얘네들이 습을 다 빨아가지고 이게 그 안에서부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제 대표님하고 말씀하셔갖고 이제 이 연당을 받아가 했는데 이 연당은 이 안에서는 크게 문제도 안 생기더라고요. 안 생기고 또 배송 중에도 그 문제는 안 생기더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이게 연당 자체가 이게 그 습을 좀 안 빨아들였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동안 써봤을 때는 이게 제일 안 빨아들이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근데 전에 저희가 구입하고 막 이렇게 다른 분들 보니까 그 옆에 스폰지 조각 조그만 거 해가지고.
예. 그 수분 때문에 가는데 제가 해봤을 때는 저는 그 이 두 개를 다 연당만 채워서 보냅니다. 예. 수분을 해줄 수 있으면 좋은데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수분이 이 연당을 또 높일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렇게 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는 하다가 또 한 군데는 안 넣고 요렇게만 넣어서 이제 요게 이제 최근 그 작년까지 요렇게 보냈습니다. 요렇게 보냈는데 또 일부분에 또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이 유입하는데 또 불편함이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될 수 있으면 요걸로 이제 그 양쪽은 다 치워서 하는데 대표님 말씀대로 이제 제일 좋은 거는 연당 넣고 스펀지 넣고 하는 게 그 벌한테는 제일 좋죠.
아, 근데 대표님 경험상으로는 지금 그 스폰지 안 넣어도 상관이 없다 이거.
예. 저는 아, 아무것도 안 넣고, 예, 스펀지 안 넣고 연당으로만 다 쳐서 가는데 뭐 문제는 없습니다.
물스펀지를 넣으면 일주일 정도는 생존할 수 있는데
저는 저기 뭐죠? 잠시만.
예.
굳이 우리가 왕롱안에서 일주일 이상 생존시킬 필요는 없잖아요.
예, 예.
최고 맥시멈이 우체국 택배 같은 경우는 하루입니다.
한 이, 삼 일,
어, 특별한 사정 아니면 그 이틀이 넘지를 않습니다.
이틀,
제주도 빼고는.
예, 그러니까 연당만 여도 충분합니다.
그 이제 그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은 그 포장해가지고 그 왕롱에다가 스프레이를 또 뿌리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물 스프레이를 수분 약간 한다고. 지금 그래서 저는 수분이 꼭 필요한가 지금 싶어서.
그래서 저는 그 키친타월 있잖아요.
네.
그거 한 장에다가 스프레이를 해갖고 그걸 접어서 바닥에 깔았었거든요.
네.
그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예.
도움은 분명히 되겠는데 굳이 그렇게 아, 대표님 말씀하셨듯이 저희가 여왕벌을 뭐 삼, 사 일, 오 일 동안 키우는 건 아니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안 하셔도 문제는 크게 없습니다.
대표님, 그 신여벌 넣는 노하우가 좀 있으실까요?
저희는 이게 참 이게 대표님하고도 설 대표님하고도 <laughs> 많은 부분이 있는데 열 마리, 스무 마리일 때 괜찮은데 뭐 하루에 백 마리, 이백 마리면 이게 참 골치 아픈데요. 그래서 저희는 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 앞전에 그 사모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신 부분이 똑같이 저희는 하는데요. 어떻게 보면 하려고 한 게 아니라 빨리 잡아넣기 위해서 저희는 이제 그 스템, 뭐 그 우리 원래 이제 교미상 분봉 낼 때 이제 벌 털어갖고 모으는 데 있지 않습니까? 그걸 좀 작게 만들어가지고 거기에서 일벌을 털어가지고 물을 흠뻑 뿌립니다. 흠뻑 뿌리면 벌들이 날질, 날질하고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면 그 털어갖고 이제 스프레이로 물을 흠뻑 뿌린 벌을 놔두고 이게 준비한 이게 왕롱을 넣고 그냥 핀셋으로 집어넣으면 엄청나게 빠릅니다. 그냥. 벌들이 날지 않고 하니까 이 뚜껑, 예. 그거 누구는 또 어떤 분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뭐 벌에 붙여갖고 넣는다 하는데 이것도 해봤고 별의별 방법을 다 해봤는데 제가 하는 거는 벌을 일단은 날개를 적셔가지고 이게 움직이지 않게 해갖고 젖으면 벌들이 이제 서서히 한두 마리씩 계속 올라옵니다, 위로. 그러면 올라오는 놈만 족족 잡아갖고, 예, 넣으면 됩니다.
그런데 핀셋을 집어넣을 때요.
네.
이미 왕롱에는 처녀왕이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처녀왕이 막 나오려고 하면 또 닫았다가 다시 열고 다시 집어넣고 막 이랬는데, 네.
아, 그거는, 그,
근데 안 그래 물어봐요 또.
어, 중요한 겁니다. <laughs>
요런 핀셋으로 쓰면 저희가 문을 그 계속 열고 넣는 건 아니고요.
네.
집어갖고 놀고 이렇게 넣고 닫고 또 넣고 이, 이, 이런 식으로 하니까,
꼬락을 막으면서.
손으로? 손으로?
예.
손으로 조절?
손으로 이거 계속 하셔야죠.
그리고 올라올 것 같으면 이게 바닥에 톡톡 치면 떨어지거든요.
예. 예.
아.